그쵸? <laughs> 뭘까?
전
남의 남의 전자 갈까? 전자일 것 같지?
어우 씨.
근데 저게 내가 봤을 때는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씨.
라이진 돌릴 때는 후자가 맞고 지금 같은 상황에는 전자가 맞는 거야.
아, 아 그런 겁니까?
<laughs>
아, 안돼. 카운터 났다. 아, 어, 이분 갑자기 엄청 잘하는데?
땅땅.
아리가또님도 저분 엄청 잘생겼어요. 그린에서 만났는데 예.
오, 아 진짜요?
김한자, 김한자.
오, 김한자.
이렇게, 아, 호프님 안녕하세요 이러는데 어, 존나 잘생겼어.
<laughs> 구독 취소하면 되는 부분. 구독 구독 취소하지 취소하지 마시고 어 취소하더라도 저한테 구독하면 됩니다.
띠링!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영업 걸림.
<laughs>
아, 죽었다. 데스티님 팔로우도 많이 해주세요. 구독도 해주시고.
근데 아직 구독 티콘이 없어서 구독은 아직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아직 지금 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어, 구독 티컨이 없어요? 아, 파트너 된지 얼마 안 되셨구나.
네, 이제 만들고 나서 좀 해봐야죠. 둘 다 거짓말이라고? <laughs> 에이, 여러분한테는 둘 다 거짓말일 수도, 저 아리가또님은 어?
<coughs>
하나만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두 개 다 진실일 수도 있어, 어떤 사람한테는.
아, 아씨 안 됐어.
가나요? 오, 아, 잘 막았다.
이거밖에 없었지.
잘 막았다, 잘 막았다.
호프님 못생겼다고요? <coughs> 너보단.
알리사는 이제 디폼 떡상에서 디폼이지 걸수 있다는. 근데 그래봤자 알리사예요. 네. 디폼은 그렇게, 그리고 기스나 그런 애들한테는 진짜 안 좋아요, 오히려 더. 알리사는 아직 안 좋은 것 같아.
아, 저기. 아, 공창각했네.
오, 기상하단.
안 나갔어.
자, 역전을 어떻게?
둥둥.
어!
오케이.
와! 쩔었다.
호와.
대박이다.
안 질 것 같았어. 얘 레아가 아래 양손이었나요?
네, 아마. 네, 맞아요. 오. 이게 그 업타임이 중간에 갑자기 방송 꺼져갖고
맞아요.
갱당했어요, 갱당했어요. 역해는 카타 아스카 투탑이냐, 투탑이냐고요? 개인적으로 니나도 솔직히 나빠, 나쁘다고 생각 안 하는데.
오우.
뭐야? 왜 그래? 어 뭐야? 어 왼손 눌렸어.
어, 잡기 좋, 잡기 좋고요.
어 나이스. 어 나 공창각 있거든요?
<laughs> 와.
왼손이 눌려 있어가지고 진짜 왼손 눌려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샤워 왼어프 있잖아요.
네.
이제 homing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왜 행을 잘 못 잡아요.
원래 그랬어야지.
원래 그랬어야 된답니다. 샤워 유저분들 보이심 들으셨습니까? 레오는 현상 유지죠? 예, 똑같은 것 같아요, 레오는. 근데 그래도 레오는 좋아진 거야. 좋아졌어요. 레오는 날말 못한다고. 그래도 얘 저단에선 하시잖아요. 정주금계. 그러니까 좋아지긴 좋아진 거예요. 엘리자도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똑같을 뿐이지. 짬발 좋아요.
좋아요.
레이가 더, 헤이가 더 떡상이라고. 어. 맞아, 헤이는 좋아.
아 나승현.
아이고, 하이킥 카운터. 벽까지 가나요?
뿅.
벽 앞까지. 벽에서 벽 돌리나? 돌려서. 아, 지른다.
와 하이킥 때문에 원챔했는데
오. 오, 콤보 좋아요.
안돼.
어, 아이고.
아 왼업 했는데 앉은 자세구나.
짠손이 안 맞았다.
왼업 했는데 아이.
스티브 버프 좀. 이미 버프 됐잖아요. 내가 오늘 스티브한테 당해서 좀 스티브는 안 좋다.
<laughs> 마음에 안 드십니까?
예, 아우, 마음에 안. 스티브 그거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진짜로 스티브 너무 약하다고? 아니야. 나한텐 세. 아까 못 봤어요? 나 역전당하는 거? 벽에서 뭐 왜 오엑스 퀴즈 두 개 틀리니까 두 개는 거의 죽을, 죽을 것 같던데? 어, 장어. 침착하셨죠, 이거는?
침착해.
샤넬 개 같은 스티브.
아 그거 무릎한테 지고?
<laughs> 네. <laughs> 근데 누구나 다 뭐 하는 캐릭이 내 캐릭은 깨끗하다 그래요. 누구든.
그렇지.
옛날엔 폴도 그랬어. 뭐 누군지는 말 안 하겠지만 다들 아시는 그분도 아, 폴 약하다고 하잖아요. 그때 당시에. 지금은 뭐 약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하루 일 일 일 사기씩, 일 사기씩 하시면서 폴 약하다고 하잖아요. 원래 자, 자기 캐릭이 약해요. 폴은 약한 캐릭. 좀
포스트잇 아재가 뭐야? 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원래 그 정도 성능은 없었는데 다 좋아졌어요.
네.
음. 이 게임 자체가 횡각이 되게 좋아졌어요.
음. 어우, 좋아요.
뎁진이 약하다 하는 경우는 못 본 것 같아. 힘들다고는 해도. 그래. 데비지는 데비진들도 알거든. 옛날 지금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데비진 그 패치 노트를 안 봐서. 근데 옛날에 자기들도 오엑스 퀴즈를 얼마나 해댔는지 알거든. <laughs> 데비진은.
그렇죠.
그래서 어렵다고는 하지. 왜냐면 그 오엑스 퀴즈도 사실 틀리, 틀리면 죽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오엑스 퀴즈 다 맞추면은 뭐 그냥 <laughs> 할 말이 없죠. 에디는 진짜 뭔 얘기가 없다고? 에디는 죽었죠. 에디는 죽었어.
그 정도요?
예. 아니 그냥 바뀐 게 없어서. <laughs> 머덕 머덕 아 머덕 언제 나오냐고요? 철권 십팔에 나온대요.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오.
아, 이비에스 게임님 자동 호스팅 감사합니다. 명복을 빕니다, 에디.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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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바뀐 게 없어서 에디는 뭔가 좀 더 좋아졌어야 되는데 그냥 바뀐 게 없어서 죽었죠.
머덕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진짜 딱 다음 캐릭 머덕 이러면
밤샌다.
<laughs> 존버한다.
진짜.
머덕 딱 나온 순간 이제 나락호프님 이제 존버 탄다.
가자.
그런데 성능은 기가스 이하라면?
아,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이제 그냥 있는 게 좋아.
아 있는 게 좋.
있는 거에 행복합니다.
혹시 민머리가 취향?
아, 괜찮습니다. 어, 어, 어.
아, 어, 어.
그런 취향 없어요.
아 그거 그거 아니고. 예, 예, 예.
아니.
알겠습니다. 아 맞아. 머덕도 아 머덕도 옛날에 머리 머리카락 있었죠.
와우. 아, 맞아. 포대 있었어.
<laughs> 예. 과연? 아 역시 맞아.
포대 갖고 있었어, 머리. 아,
머덕 나오면 호프님의 철권계 재패 가능. 아 호 그러면 호프님 무릎 무릎님아 세임.
아, 일단 그렇다고 합시다. 진짜.
상대가 게이득인데요. <laughs> 아 게이득인 상황은 맞죠, 네. 어. 어우.
오씨, 참는다 이제. 아, 이거
오. 음. 아 던졌다. 벽, 벽 앞까지 가고. 오. 오 저거 진짜 많이 delay 들었다. 어? 튕겨나오고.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어 그래도 어, 어 그래도 <laughs> 그래도
아, 어이 개꿀이네. 빠세이랑 존나 써야 되겠다.
어 맞아. 어 유지가 되는 어 어 어이?
아, 제, 아 죄송합니다.
그냥 우종 덮어가 더 세 보인다고요? 우종 덮어? 그런가? 빠세 이지가 너무 좋아졌다고.
아, 안돼.
<laughs> 원래 철권이 다 이지로 먹고 사는 애들이에요. <laughs> 철권 캐릭, 철 캐릭 자체가.
아, 저, 저기서 저걸 쓰네.
아, 어, 안 참는다.
막히면 죽는데. 아, 어렵구만.
오, 웨이브 좋고요. 헤이하치는 진짜 다 떠. 제가 그건 느끼는 게 그 헤이하치가 좀 무거워요, 움직임이.
그런 거 있지.
진짜 다른 풍신류 애들보다 무거워. 그래서 저는 그걸 못하겠어요. 헤이하치는 그래서 더 못하는 것 같아요. 더 무거워서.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번엔 카운터 안 났다.
개뚫기도 제발 노딜 월 바운드 좀. 아, 근데 그 암양손도 그게 호민계라 좋긴 좋은데 뭐 많이 쓰진 쓰진 않죠 그게. 이 라운드까지는 잘함. 양심이. 아, 좋, 좋다.
어, 되네. 아,
카운터. 나살문에 달라고 해보셈. 옛날에 그 월바운드 있을 때 폴에 설마 분권에 달리나 이 소리 많이 있었잖아요. 월바운드 설마 분권에 생기냐 이러고. 아우, 시간차 좋았다.
안 졌다.
통통 통. 근데 통말은 근데 이미 벽광 되는 것 자체가 좋아서. 어?
어, 뭐야?
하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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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다.
어, 감사합니다. 아니네.
어.
다 맞았네.
벽팅 분권 나락 기상킥 쌍장. 오, 분권이 된다네요.
아, 맞다.
어우, 괜찮아, 괜찮아.
따야! 이러면.
호프님 발가락에 랜선 놓으시죠. <laughs>
랜선 없어요. 한 대 맞아줘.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맞아줘.
어허!
오케이.
아니!
아니, 이런. 또, 또 돌렸다.
너무 멀었다.
아씨!
아!
레드 왜 안 써요? 아, 레드랜다. 왜 또 하단 안 써?
레드 썼네.
아씨.
레드 썼네? <laughs>
바로 쓸 줄 몰랐지.
벽바운드 실전용을 라스, 잭, 밥 이 정도일까요?
망했다. 안 들어가지 않나? 아, 나이스. 어우, 잘 됐네.
아니요, 헤이하치도 지금 좋잖아요. 헤이하치. 그리고 아스카도 솔직히 좋아요. 아스카도 노딜기라. 네, 그쵸. 아스카 바로 나오죠. 솔직히 기스도 실전용이긴 한데, 근데 그건 조금 무리가 있죠. 조금 발동이 느리니까.
아, 잘 됐어.
기스도 노딜 중단기인데.
육십육 엘케이는 스크류예요. 그 노, 그 벽 튕기 아닙니다. 아스카가. 아스카는 앉아서 삼 유지 왼발입니다. 어, 공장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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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
이야, 쩔었다.
질렀다. 아, 힘들어, 씨.
아, 호프, 호프님 청래 쓸 줄 모른다고요?
네, 잘 봤어요.
<laughs>
빵! 존나 빵!
손목건 봐라, 손목건. 어, 튕겨나고? 어. 음. 벽바운드 청래 나원 기상쌍장.
진짜 좋다.
어떻게 하냐? 제가 진짜 전혀 너프할 생각이 없는 건가? 근데 하긴 잭도 좋은 캐릭이죠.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푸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럼 아스카는 앉아 삼 엠알이랑 왼손? 아니요 아니요, 미야비가 있죠. 미야비. 미야비가 카운터가 나면, 오, 카운터가 나면은 이제 기상 왼발이랑 기상 왼손까지 그냥 다 확정이니까.
어, 뭐야.
어?
어, 아, 뭐야, 하단 긁었는데. 원투 해줬네? 엄마?
스티브 벽바운드에 뭐 있죠? 그 뒤로 아까 해보니까 뒤로 가면서 중단 한 대 펑 치던데, 어, 그거 좀 되게 무서웠어. 보이님이 그거 진짜 잘 쓰시더라.
똥.
아, 너무 좋다.
안 돼. 어?
설마. 어, 아, 어, 쓰리디에 투디예요?
오. 왜 안 죽어, 안 죽어. 아, 진짜 저거 또 맞았어.
아, 뽀디죠.
아, 아, 뽀대 나서? 아, <laughs> 가라라라라.
<laughs> 분권 분권 레붕 분권. 에이.
개밌어.
어, 좋고요. 로봇박이. 아니, 로봇박이라니. 그건 조금 그렇다. 어우.
로봇박이가 뭐야?
음, 그, 그, 아마 로봇에다가 아.
아,
아, 음.
클럽 클럽.
로봇 성애자. 에이, 로봇 성애자. 가능충 입장해달라고요? 난 불가능. 아, 가능?
아, 씨볼.
<laughs> 아, 실수. 아. 오. 아, 기상기.
아, 피우시 나락이 안 나가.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벌써 리얼돌 밀수업자답다고?
아, 멘탈 날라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역전하면 된다. 어, 레이지다. 어?
나도 할래요.
어? 역전? 역전 각이다. 어?
이거 안 되는데?
아니! <laughs> 아니! 평신?
하, 평신 진짜.
<laughs> 오, 제자리 꺾기 좋아요. 호프님 육 엔 이삼도 못돼요? 실망이네요.
이게 뭐예요?
육 엔 이삼. 웨이브 웨이브. 나락 안 되신다고 하셨어요. 오, 저, 흘렸다. 와, 대박. 아직 우리 호프님 안 죽었다.
어, 청래 썼다.
오, 청래 나온다. 오, 청래 나오시는데?
그냥은 써요.
야, 누가 호프님 청래 못 쓴다 했냐? <laughs>
누구냐? 뭐 안 됐어요.
오, 귀신 좋구요. 어, 조금 세다. 우종질질 쌌다. 호프님 손이 안 좋은 건 아닌데 나이가 들어서 손이 필요한 건 필요하시는 거예요.
그게 그거 아니야? 나쁜 놈들.
<laughs> 그게 그거, 그게 그거냐?
그게 그거지.
<laughs>
둘 다 쌍욕이잖아. 돌려까기는.
차라리 직설적으로 하란 말이야.
그래. 깔라면 대놓고 깔아보.
어, 어, 잘 흘렸다. 호프님 레드 다음에 청래 바닥 박으면 멋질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시나요? 아, 잘 흘린다. 벌써 몇 번째입니까? 딱.
안돼. 오.
오! 저거 좀만 더 빨랐으면.
쉣.
아, 순간.
어, 다행이다.
Divine.
심해. 사십팔 분이다.
오.
딱 끝났다.
네, 그게 딱 끝났네요.
아, 잠깐만. 그러면은 사람들이랑 조금만 하고 있을래요? 한 이십 분까지만?
어, 네. 네네.
풀메 열어서 한번 하고 있어요.
한번 풀메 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